뭐부터 해보냐면 여기 주어진 얘부터 한번 해보는 거야. 그지? X가 양수일 때 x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의 소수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함수를 이렇게 정의한다. 자, 예를 들어 f의 이분의 칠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그럼 이분의 칠보다 작은 소수? 뭐밖에 없어? 이분의 칠보다 작은 소수는 이, 삼밖에 없죠. 그지? 그래서 두 개지.
네.
그지? 그러면 지금 에프 이분의 칠이 이였잖아. 그럼 이분의 칠하고 에프 이분의 칠하고 비교해봐.
네.
여기에 두 배 한 거랑. 이 사죠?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지?
네.
그러면 밑에 거지.
네.
밑에 거에 해당돼요. 그래서 지엑스는 에프 이, 이, 아니, G의 이분의 칠은
F 이분의 칠분의 일.
이분의 칠은 에프 이분의 칠분의 일. 그지? 그래서 에프 이분의 칠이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아, 이분의 일.
그지?
네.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네.
자, limit x가 팔 플러스 제로로 갈 때 지엑스라고 했어. 그 얘기는 지엑스가 뭐보다 크다고?
팔보다.
팔에 가까워, 근데.
네.
팔 점 얼마 얼마지?
X.
그지? 팔보다는 큰데 굉장히 근처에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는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요때 F 얼마?
그냥 X가 팔보다 큰 거 아니에요?
에프엑스. X가 이럴 때. X가 팔보다 큰 거죠?
그럼 지에스.
네, 잘못 썼어요. X가 팔보다 큰 거예요. 그럼 X가 팔보다 클 때 에프엑스는 얼마냐? 팔보다 작은 소수가 몇 개 있어요?
이, 삼, 오, 칠.
이, 삼, 오, 칠, 네 개 있지. 네 개. 그지?
네.
그러면 요거 비교해봐. 에프엑스의 두 배를 한 거는 팔이고요.
네.
그죠? X는 팔보다 크지?
네.
그러니까 이게 크지?
네.
그럼 어디야? 그대로지?
네.
그러니까 G의, G의 X는 뭐가 돼, 이때?
음, 사.
사가 되죠, 그냥.
네.
그러니까 이게 사예요, 사. 알파.
네.
그지? 요건 팔보다 작다 그랬어, 그지?
네.
limit x가 팔의 마이너스 지엑스라고 했어요. 요건 x는 팔보다 작아요, 그죠?
네.
하지만 x는 팔보다 약간 작은 거니까 에프엑스는 똑같죠?
네. 네.
이, 삼, 오, 칠 똑같아요. 팔보다 약간 작은 거니까 똑같고, 그러면 이의 에프엑스보다 x가 작지. 그지? 그럼 지엑스는 에프엑스분의 일이 되니까 사분의 일이 돼요.
네. 네. 사분의 일.
그래서 이건 사분의 일이 되죠.
네.
오케이?
네.
네, 그럼 그거 알파의 베타 하면 십육이 되는 거죠.
십육.
오케이? 극한이라고 하는 게 그 근처에서 움직인다, 요 개념을 그냥 다르게 쓴 것 뿐이에요. 네, 요 비슷한 문제들은 우리가 가우스 문제 풀을 때 많이 썼었던 그 개념하고 똑같은 거예요. 문제가 가우스를 안 썼을 뿐이지. 그죠? 가우스 x가 뭐, x가 팔의 마이너스로 간다 그러면 칠이지, 그지? 팔의 플러스로 간다 그러면 팔이고, 그런 개념하고 똑같은 거죠.